국내 최대 종합 바이오 컨벤션인 바이오플러스-인터펙스 코리아 이천이십오가 십오일 서울 강남 코엑스에서 막을 올렸습니다. 삼성바이오에피스, 삼성바이오로직스, 에스티젠바이오 등 국내외 주요 바이오 업체들이 각사의 경쟁력을 뽐냈습니다. 한국바이오협회와 리드엑시비션스코리아가 공동 주관하는 이번 행사는 십오일부터 십칠일까지 열립니다. 십오 개국에서 삼백여 개 기업, 백이십 명의 연사가 참여하며 약 만 이천 명의 참관인이 몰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올해 컨퍼런스는 기조 세션, 특별 세션, 열아홉 개의 전문 세션, 열세 개의 인사이트 세션으로 구성돼 기술, 정책 규제, 사업 전략 등 업계 전반의 핵심 이슈를 다룹니다. 이날 개회사를 맡은 고한승 한국바이오협회 회장은 지금까지 바이오 산업이 의약품에 지나치게 편중되어 있었다면서 투자 확대와 규제 해소, 바이오 기반 기술을 활용한 친환경 합성 식물학 등 신산업 육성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이러한 노력이 지속된다면 향후 십 년 내 한국이 바이오 의약품을 넘어 더 큰 시장에서 영향력을 발휘하게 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축사를 맡은 이승열 산업통상자원부 산업정책실장은 바이오 산업은 반도체보다 다섯 배 큰 규모를 가진 신성장 동력으로 우리나라도 바이오시밀러와 씨디엠오 등 바이오 의약품 분야에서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면서 정부 역시 우리 기업이 글로벌 시장 주도권을 확보할 수 있도록 다양한 정책적 지원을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날 현장 부스에는 다양한 기업과 기관들이 참가해 각자의 경쟁력과 역량을 알렸습니다. 이번 행사 다이아몬드 스폰서인 삼성바이오에피스의 경우 황반변성 질환이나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들의 불편함을 일반인도 체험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또 부스 입구에는 빙고 퀴즈 게임 챌린지를 마련해 회사에 관한 퀴즈를 맞추는 프로그램도 마련했습니다. 삼성바이오에피스 관계자는 일반인 대상으로 하는 체험 프로그램으로 브랜드 홍보에 나섰다면서 환자들의 실질적 어려움을 삼성바이오에피스의 제형 기술력 등으로 넘어선 모습 등을 함께 보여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년 연속 단독 부스를 마련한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최근 선보인 신규 씨엠오 브랜드 엑설런스를 적극 홍보했습니다. 동등성과 속도를 핵심 가치로 삼는 엑설런스는 고객에게 일관된 품질의 의약품을 신속히 공급하는 생산 체계입니다. 특히 이 실장이 부스에 방문해 회사 관계자의 브랜드 홍보 설명을 듣기도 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관계자는 국내에선 엑설런스를 처음 소개하는 만큼 관련 내용을 집중 소개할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동아쏘시오홀딩스의 자회사 바이오 의약품 씨엠오 기업 에스티젠바이오도 예비 고객사 맞이에 나섰습니다. 지난해 첫 연간 흑자 전환에 성공하면서 자신감이 붙은 회사는 부스 내 미팅 공간도 따로 마련해 잠재 고객사와 비즈니스 미팅을 더욱 확대한다는 목표입니다. 회사는 지난해 미국 식품의약국과 유럽의약품청 실사를 한 번에 통과하면서 우수한 품질의 바이오 의약품 생산시설을 운영 중임을 입증한 바 있습니다.